한 분씩 한 분씩 지금 에, in-depth report를 엑스알 관련해서 기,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이제 시장에서 이제 관심이 서서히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거기에다가 이 엑스알 기기 출하량 자체가 늘어나는 걸 뉴프렉스가 반영을 할 거기 때문에 아, 나는 중소형주 변동성은 감내하기 좀 어렵다. 그러면 이제 조금 무겁더라도 대형주를 선택해야 돼. 이건 음, 일단 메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메타 관련된 이제 이야기들을 조금 연동을 여기서 또 어, 종목 이야기를 잠깐 한번 드리고 또 이야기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난번에 제가 이거 칠월 달에 우리 가족분한테 이 로드맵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마 자료를 자료실에서 다운받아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실 텐데, 이게 이제 새로운 이제 엑스알 프로덕트를 앞으로 런칭하는 이제 예, 가장 원년이 된다, 올해가 하반기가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가격대별로 어떤 제품들이 나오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오큘러스 퀘스트 관련된 부분이 올해 삼 분기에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그죠?
네.
요게 이제 지금 시장에서 다시 주목을 좀 받고 있고, 국내 드디어 애널리스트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지금 에, in-depth report를 엑스알 관련해서 기, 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어제 그저께 이제 키움증권에서 그 관련된 in-depth report 나왔고, 엔에이치에스도 나오고 있고, 이제 서서히 이제 시장에서 이제 관심이 서서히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거기에다가 그 불을 지핀 것은 오른쪽 가장 하단부를 보시면 제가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애플이 원래 사 분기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죠? 원래 내 연초로 내년으로 연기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원래 계획대로 사 분기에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최근에 기사가 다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애플이 이제 이 시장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 결국엔 다시 또 시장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분위기가.
음.
네. 그래서 고, 음,
일단 그 컨텐츠 관련, 그러니까 하여튼 저게 나오면은 이쪽 관련된 산업이 확 또 변화가, 예전에 우리 애플폰, 아이폰 나왔을 때 생각해보면 그 컨텐츠 그 확 살아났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네네.
뭔가 새로운 어떤 산업의 어떤 흐름이 확 만들어질 것 같아.
네. 어, 방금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또 어, 우리 토마스님에 대해 제가, 제가 또 머리를 잘 제가 읽지 않습니까? 생각을.
<laughs> 아니, 그런 오해를?
<laughs> 아, 그런가요? 그러면 제가 이걸 왜 준비했을까요? <laughs> 제가 느낌이, 느낌이 와서 요 방금 말씀하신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어요. 예, 그 요, 네네.
아, 그래요? 일단 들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자료실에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찬찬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과거에 이제 그 혁신적인 산업들이 이 라디오, 뭐 휴대폰, 피씨, 인터넷 이런 것들이 십 년 동안 이 플랫폼이 구축되고 인프라 구축되고 십 년 동안 대중적인 확산이 예, 나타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 나타났는데, 이게 결국에는 하드웨어가 만들어지고 인프라가 깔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중적 지지도를 얻으면 유통망 생기면서 소프트웨어가 그 뒤따라서 개발이 되고 이렇게 확장이 되는 이러한 부분들까지 시간이 꽤 걸리더라라는 겁니다. 아, 근데 유튜브는 그렇지 않았대요. 이 보고서를 보니까 유튜브는 창립 이 년 만에 가장 많이 방문하는 웹사이트 top 텐 안에 진입을 하면서, 왜?
음.
이미 피씨는 이미 깔려 있었고 하드웨어는 다 보급이 되어 있었고, 우리가 인터넷도 우리나라는 광통신망 같은 것도 우리나라 잘 깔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인프라가 이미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유튜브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년 만에 바로 됐는데, 원래는 저런 산업들이 구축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 브이알, 에이알, 엑스알 이 하드웨어는 이제 도입기에 있는데, 일반적인 우리 기타 위에서 봤던 산업들에 대비해서는 좀 빠르게 산업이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인프라가 지금 깔려져 있잖아요. 그죠?
음.
거기에서 그러면 이제 이 하드웨어가 보급이 되기 시작하면 거기에 맞춰서 작년도 하반기에 우리 먼저 좀 움직였던 그 메타버스 소프트웨어 관련된 컨텐츠들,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이제 맞춰서 개발되지 않겠나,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촉매, 촉발을 시킨 것은 오큘러스가 어 제가 그 신제품 이제 확장됐다, 확장됐다라는 거 요 기사 알려드렸고, 또 하나는 이 애플의 이제 에, 추정한 이미지입니다. 이거 애플의 엑스알 기기.
<laughs> 추적 이미지.
예, 근데 이거 거의 뭐 이거 <laughs> 그러니까요.
이 잠수경 같은데. <laughs>
이거 수영할 때 <laughs> 설마 이렇게 내진 않겠죠.
음.
약간 조금 세련되지 않은 느낌인 것 같은데, 아무튼 돌아다니는 이미지는 이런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한번 가져왔고, 이게 이제 칠월 이십일 날 방금 로드맵 보여드리면서 이제 뉴프렉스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우리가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데, 그때 당시에 어, 순매수의 기간 랭킹이 칠 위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역대 랭킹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의미 있는 매수세가 잡혔으니까 뉴프렉스 바닥 찍었는지 한번 잘 공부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주가 움직임이 뭐 어, 지금까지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제 그래서 업데이트를 해보니까 어제가 기관들이 팔억 샀고 외국인들이 이십오억 샀더라고요. 그래서 역대 랭킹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외국인들은 역대 랭킹 이 위에 해당하는 금액, 기관들은 지난번이 제가 팔, 어, 칠 위라고 했는데 뒤집어서 였습니다.
음.
칠월 십구일이 팔 위로 밀렸고 어제가 칠 위로. 그래서 역대 기관 외국인 이 위, 칠 위 요런 랭킹에 어제 금액이 한 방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관들이 요렇게 한 달 동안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은 최근 들어서 다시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개인들은 다 팔고 있고. 그래서 이런 수급의 방향성을 참고하면 뉴프렉스의 움직임은 어, 계속 좀 모니터링을 해봐야 되는 수급적인 특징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키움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제가 가져온 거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그 자료실에서 뭐 다운받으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거 분명히 우리 요거 우리 이제 요 이제 좀 더 이제 지나면 이제 좀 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확정이 되겠죠.
네. 네.
그러면은 아마 우리 집중적으로 요 관련된 산업을 예전에 아이폰하고 좀 비교해 가면서 공부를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산업이 바뀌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우리가 이제 엑스알 이야기만 많이 했는데 이 뉴프렉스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 중에 하나가 이 비엠에스용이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이게 비엠에스라는 게 지난번에 한번 제가 한번 공부를 어, 우리가 같이 한 적이 있거든요. Battery Management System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쪽에도 어, 관리하는 그쪽 시스템 인프라에도 이 에프피씨비가 들어가는데 현재 열다섯 종이 넘는 전기차 쪽에 이 에프피씨비를 수주를 확보를 한 것으로 이렇게 애널리스트 코멘트가 나와 있죠.
음.
그러면 향후에 전장용 이 시장이 자동차가 커지면 이 에프피씨비 쪽에 수주 실적이 더욱더 좋아지지 않겠나. 요게 또 하나의 차후에 체크할 모멘텀이다. 지금까지는 이제 이거 엑스알 관련된 에, 부분 말씀드렸는데 전기차용 쪽도 기대가 된다. 뭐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요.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이게 이제 앞으로 그러면 어디까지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게 중요한데 올해보다는 내년을 보시는 게 좋은데 올해는 이백억 영업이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동그란색 점이 영업이익이거든요. 오른쪽 축인데 이백억.
네.
근데 내년도 보시면 약 삼백억 가깝게 지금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이백억에서 삼백억. 그래서 시가총액을 우리가 이제 감안을 하면 어, 지금 천오백억이 아직 안 되죠. 그러면 아직까지 그렇게 비싸다는 느낌 안 드시죠?
아, 칠 점 오 배. 그러니까 현재 주가에서도 어, 어제 좀 올랐으니까 그래도 오늘도 아마 갭상승할 것 같고 아닐까?
네. 그렇죠. 어제 뭐 갭, 그렇죠. 뭐 미, 나, 뭐 미국 시장이 하락했기 때문에 뭐 갭 상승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실적 성장하는 거 대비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오큘러스 엑스알 기기에 오큘러스 쓰리까지, 네, 쓰리가 또 나오거든요.
그치? 나스닥이 하락했으니까. 네.
이번에 시월 달에 캠브리아, 프로젝트 캠브리아라는 신제품 말고 오큘러스 쓰리가 또 나와요.
음.
거기까지는 이 뉴프렉스가 에프피씨비를 독점으로 계속 공급을 하는 걸로 이미 계약이 끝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 엑스알 기기 출하량 자체가 늘어나는 걸 뉴프렉스가 반영을 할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은 네, 이 여기 숫자 자체가 아직까지는 좀 싸지 않나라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여기에서 하나 더 밑에 있는 종목까지 보신다면 시가총액 이천억짜리 우주일렉트로라는 종목은 이 애플 관련된 이제 디바이스, 애플의 엑스알 기기에 관련돼서 이 회사가 고주율 이제 주사파, 아, 그 관련된 부분을 <laughs> 주사, 주사파래.
아, 그럼 지금의 주가도 충분히 들어갈 만하다. <laughs> 주사파라니까. <laughs> 주사파라니까.
<laughs> 그, 그, 아, 제가 지난번에 <laughs> 그죠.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laughs> <laughs> 주사파적인 발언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커넥터입니다. 고주율, 고주율, 고, 아, 이게 말을, 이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고주사율, 예, 고주사율.
음.
그, 뭐야, 그 커넥트, 어, 고정밀 커넥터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이제 이 주 전에 아마 주간 찐시황에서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우주 일렉트론은 애플의 엑스알 기기 디바이스가 이제, 아, 나오면, 출시되면 아마도 이 우주 일렉트로의 부품이 탑재될 가능성. 그래서 메타버스 디바이스 관련주들은 일단 요렇게 정도 아마 압축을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 근데 이 세 개, 근데 지금 보면은 어, 영업이익 피이알 기준으로 보면 다 비슷해.
네. 네네.
보면은 칠 점, 그러니까 엘지이노텍 칠 배, 뉴프렉스 칠 점 오 배, 우주일렉트로 팔 점 팔 배.
네네.
그렇다면 여기서 최선호주를 고른다면 대형주인 엘지이노텍이 날까요?
네.
이런 중소형주가 날까요?
음, 일단은 이제, 어, 제가 어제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대형주와 중소형주 간에는 이게 변동성이라는 탄력도가 있죠. 그러니까 대형주는 이러한 모멘텀이 생겼을 때, 메타버스 디바이스 모멘텀이 생겼을 때 한 오 퍼센트 정도 움직인다면 가정했을 때, 뉴프렉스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대신에 빠질 때 엘지이노텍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진다면 뉴프렉스는 십 퍼센트 빠질 겁니다. 이건 선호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나는 좀 그래도 이러한 테마가 앞으로 형성이 될 때 좀 변동성이 크더라도 어, 수익률을 좀 화끈하게 좀 내고 싶다. 그러면 중소형주를 선택해야 되는 거고, 아, 나는 중소형주 변동성은 감내하기 좀 어렵다. 그러면 이제 조금 무겁더라도 대형주를 선택해야 돼. 이건 투자 성향의 차이인 것 같고, 시차의 차이는 있어요. 우주일렉트로의 애플은 아직 안 나왔잖아요, 출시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미 나오고 실적을 거기에서 내고 있고, 그래서 하반기에 숫자가 거기에 반영될 회사가 먼저 움직이고, <laughs> 시차를 두고 우주일렉트로는 뒤에 움직이겠죠. 그래서 종목 간의 시차는 있을 것이고, 대형주와 중소형주 간에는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얼마나. 그리고 이 관련된 부분이 엘지이노텍은 다른 사업부가 이미 더 큰 사업부가 있잖아요. 예, 기판 쪽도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얼마나 그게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거겠네.
네.
뉴프렉스도 마찬가지고 엘지이노텍도 그렇고 이 엑스알과 관련된, 이 메타와 관련된 그 매출의 비중이 전체 가운데서 얼마나 차지하는지 요거를 좀 파악을 해봐야겠네.
네. 그렇죠. 그 부분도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엘지이노텍은 사실은 뭐 그 부분이 이제 아직까지는 애플 관련된 신제품이 안 나왔으니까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은 거의 없는 거죠. 예, 메타버스 디바이스 쪽으로서의 이 비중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때는 이제 비중이 올라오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제 기대감인 거죠.
음,
애플이 출시하면 당연히 애플의 value chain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는 게 엘지이노텍이니까 당연히 그쪽에 납품을 할 건데 지금은 아직 전혀 이제 나가, 그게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추후에 아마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금은 가장 원탑은 저는 여전히 뉴프렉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자, 아까 조금 전에 봤던 뉴프렉스 하나 한번 볼까요? 호사, 호가 혹시 어떻게 나오나? 네, 뉴프렉스는 네, 일 퍼센트 정도 강세 흐름으로 어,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예, 되고 있습니다. 육천백십 원 정도, 네, 그렇게 예상 호가 나오고 있는데, 이야기 나온 김에 뉴프렉스 기술적인 부분 차트 연김에 잠깐 말씀드리면, 자, 만약에 우리가 공부했었던 뭐 여기 칠월 십구일에 여기 우리가 이제 뉴프렉스에 대해서 첫 공부를 했었는데 매수강도 랭킹 칠 위에 잡혔을 때 했었는데, 혹시나 뭐 잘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이제 앞쪽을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이 차트의 앞쪽 머리 위를. 이게 지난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동안 횡보했던 기간 보이시죠? 여기 상당히 여기 육천이백 원을 전후해서 상당 기간 여기 횡보했잖아요. 그죠? 삼 개월 정도. 오늘이 아마 그 구간에 주가가 오른다면 딱 거기에 들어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 정도 구간에서는 어, 단기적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한번 챙겨봐도 괜찮은, 에, 삼분의 일이나 만약에 내가 조금 많이 팔고 싶다, 한 절반 정도는. 네, 왜? 이 삼, 사 개월 동안 물렸다가 지난번에 유월달 폭락할 때 기다렸던 분들이 얼마나 이제 팔고 싶겠어요. 본전 심리. 예, 저기에서 엄청나게 공방이 치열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육천사백 원, 삼백 원 정도 주가가 오면 한번 그 물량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밑에서 싸게 좀 사셔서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육천삼사백 원 정도에 뭐 삼분의 일이나 한 절반 정도 챙겨놓고, 어, 뭐 나머지 가지고 한번 그대로 돌파하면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 또 흔들리면 밑에서 좀 한번 담아볼, 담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오지 않겠나. 그 정도, 그거는 뭐 참고를 해서 가-, 여러분들이, 에, 최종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